넌 나한테 진심이야 혹시?
진심으로 했으니까 여기 나왔지.
지금은?
봐야지.
뭘 봐? 뭘 볼 건데? 내 눈? 내 코? 내 입? 빨리 눈, 코, 입 들어주는
그게 맞아. 오빠가 잘생겨서 사귄 거 맞아. 맞는데 이렇게 안 맞잖아 우리가.
검.
<laughs> 그림자.
<coughs>
우리가 이렇게 안 맞는다 진짜. 대화가 안 돼.
그래도 항상 웃겨줬잖아 내가. 어때? 이런 거 좋아했잖아.
진짜.
어때? 다시 만날래?
내가 진짜 이런 것만 아니면. 휴지 있어요?
어차피 선글라스라. 시온씨, 시온씨. 어차피 선글라스를 안 보이니까 휴지 빼실게요. 휴지 빼실게요.
사실 X랑 항상 데이트할 때마다 X랑 항상 데이트할 때마다 X가 항상 저한테 불러줬던 게 너의 눈, 코, 입 이렇게 하면서 <laughs> 많이 저를 웃겨줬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진짜로 진짜 많이 좋아했는데.
또, 또, 또.
누구세요?
잠깐 얘기할 수 있어요? 아, 목도리 어디 갔지?
들어와. 앉아.
누구 있어?
없어, 앉아.
알았어, 기다려봐.
무슨 일인데?
아, 그냥 뭐. 그냥 온 거지. 관심 가는 사람 있어? 호감 있는 사람?
나 지금 딱히 너 말고 없는 것 같은데.
아, 그럼 나랑 재회를 하고 싶은 거?
굳이 따지자면 그쪽이긴 해.
굳이 따지자면 뭐야?
알잖아.
모르겠는데.
아직 지금 이틀 차인데, 2일 차인데.
아, 2일차인데 재회를 하자고 말하기는 뭐 싫다는 거야?
헤어졌으니까.
그럼 여기 왜 나온 건데?
환승 연애잖아.
그 환승을 하러 온 거야? 아니면 나랑 재회를 하러 온 거야?
그걸 이제 정하려고 하는 거지.
정할 거야?
이틀 차니까.
음.
그래도 아직 너가 더 편하고.
음. 근데 다른 사람들 앞에서 티 좀 내지 마.
내가 어떻게 티내는데?
계속 반말하잖아.
그랬나?
좀 편하게 대하지 말라고. 난 새로운 사람 만나려고 온 거니까.
챙겨주고 싶은데 어떡해. 그래?
어, 어, 아예 없어.
넌 재회 생각이 아무것도 없어? 1도 없어?
어, 1도 없어.
0부터 100까지 1도 없어?
어, 없어, 없어, 없어. 0도 없어.
미치겠다. 진심이야?
믿지 말고.
진심이야?
진심이지. 난 항상 진심으로 하고 있어. 오빠랑 만날 때도 진심이었어.
너는
울지 말고 얘기해.
안 울어. 진짜 내가
할 말 없지?
우리가 만난 게 6년인데
아,
그래도 생각을 좀 깊게 해볼 필요가 있지 않니?
6년이나 만났으니까 후회 없이 난 연애를 했다는 거지.
진짜 후회가 없어?
어, 난 최선을 다했으니까. 오빠는 아닌가 보지.
그래. 나 왜 찾아갔는데? 너가 나 찾아왔다며.
난 그냥 찾아온 거야. 사실 오빠 방에 있는
지우?
지우도 사실 내 ex야. 오빠한테 말 미리 못해서 미안해.
잠깐만. 나랑 6년을 만났잖아. 그럼 지우 언제 만난 건데?
오빠 다음에 잠깐 만났어.
지금 나랑 헤어진 지 2년인데 지우랑 그 1년 동안 만난 거야.
그 1년에 만났어. 어.
그 6년을 너는 금방 잊었구나.
나 원래 마음 정리가 쉬워.
진짜 미치겠다, 너. 미국이야?
아니? 여긴 어디라 하지?
미국 같아, 왜?
한국이지.
자료화면.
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